그럼 시작합니다.
함정은 아니겠죠. 애써 봤습니다만 어떻습니까? 거기 시간을 좀 지체했으려나? 어디 찾아보십시오. 이거야 있던 사람들을 다 쫓아낸 모양이군요. 거기입니까? 망토스 별 느낌은 없습니다. 단서는 사소한 곳에 숨겨져 있기도 합니다. 임무 성공률이 높아진 것 같은데요? 애써 봤습니다만
어, 피아우선 먹지 않을까?
자, 망설일 필요가 없군요.
아, 내 템들. 개반데.
다음엔 더 그럴듯하게 만들겠죠.
나이스.
어떻습니까?
가차템? 기준이 그냥 큐브워치에 지금 잡혀있어.
시간을 좀 지체했으려나?
큐브워치 천사의 고리. 이게 게이 잘 잡아서.
이건 인상적이군요. 항상 죽음을 기억해야 하는 거죠. 아, 스스로에게 조금 감탄하던 중이었습니다. 다음엔 더 그럴듯하게 만들겠죠. 제법인데요? 함정은 아니겠죠. 아, 스스로에게 조금 감탄하던 중이었습니다.
근데 천사의 고리 아니면 잘 안 쓰긴 함.
없는 것보단 낫죠.
청구랑 있을 때 좋음.
어떻습니까? 함정은 아니겠죠.
근데 큐브워치가 일단 만들어두면 좋은 것 같아. 템 세팅하기가 편해. 쉽게 말해서 경량화랑 큐브워치를 끼고 있으면 공속이 좀 빡센데, 신발을 분홍신이나 헤르메스 아니면 매버릭 이런 거 주워 낄 수 있어가지고 일단 큐브워치는 만들어주는 편이에요 요즘.
바이칼 호수에 가면 오물이란 물고기가 삽니다. 가끔 먹어죠. 거기 단서는 사소한 곳에 숨겨져 있기도 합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고함은 뭐 그냥 아무 때나 껴야지 뭐. 주절먹이지 주절먹.
타깃 확인했습니다. 시간을 좀 지체했으려나? 제법인가요? 시원한 바람이군요. 냄새를 맡아보겠어요.
아, 고철이 없구나.
자, 망설일 필요가 없군요. 따라가 보죠. 서로 운이 나빴던 걸로 할까요? 거기입니까?
병원 한번 들렸다 가죠.
어, 쓸만한 나뭇가지가 있네요.
음, 큐브워치가 쿨감도 있어가지고.
바이칼 호수에는 오물이란 물고기가 삽니다. 가끔 나오죠. 익숙한 감각입니다.
나 뭐 찾으러 왔지 지금?
생존자 사,
아, 레포.
한 곳에 숨겨져 있기도 합니다. 자, 타깃은 어디쯤 가고 있으려나? 들렸나 보네요. 아, 스스로에게 조금 감탄하던 중이었습니다.
야, 우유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새로운 타깃이 서로 운이 나빴던 걸로 할까요? 단서는 사소한 곳에 숨겨져 있기도 합니다.
꽤 설치 완료. 이쪽이야.
옥정길 빨리 나오는 루트 몇 개 없음.
생존자 사사.
흥보라, 굳이 그런 게 필요한가요?
번화가 시작하는 루트 아니면 빨리 나오는 루트가 없음.
단서는 사소한 곳에 숨겨져 있기도 합니다.
경범모랑. 그리고 일 일차 밤에 옥정길면 이거 되게 빠른 거 아니야?
아, 스스로에게 조금 감탄하던 중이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루크님?
타깃은 어디쯤 있으려나? 타깃 확인했습니다.
어딘가? 더 빠르게.
도망칠 수 없습니다.
빛이 나고 있어.
따라오겠습니다.
한 번 더.
급속 타깃을 확인했습니다.
더 축제라고.
들어오고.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도 임무에 중요하지.
다시 가자. 하트공 빼서.
아름다운 선율이야.
거기입니까?
먹을까?
막혔어.
아름다운 선율이야.
수고해요.
타이밍을 노리기에 좋은 거리군요. 자,
잘 갔다 가자.
생존자 탈락.
이쪽은 개인적으로 흥미가 있긴 합니다. 어, 쓸만한 나뭇가지가 있네요. 요리라 영 해본 적은 없어서. 자, 망설일 필요가 없군요.
생존자 탈락.
<laughs> 결국 하트가 죽였어, 레나. 그
타이밍을 노리기에 좋은 거리군요. 자, 열어볼까요? 거기입니까?
이십육 초.
어, 쓸만한 나뭇가지가 있네요.
생존자 탈락.
단서는 사소한 곳에 숨겨져 있기도 합니다.
생존자 탈락.
이상한 물건은 안 받는 주의입니다만 시간을 좀 주겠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음...
누굴 만나면 길을 양보하기도 어렵겠는걸요?
항구 가는 게 제일 좋긴 하거든요, 지금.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이네요.
항구 가자.
기다리다 보면 나갈 방법이 생길 리는 당연히 없겠죠.
씨씨 안 켜져 있다.
자, 위층에 있으시려나? 서로 운이 나빴던 걸로 할까요? 도망칠 수 없습니다. 위장하겠습니다.
생존자 탈락.
하트 죽었다.
현재 참가자는 열 명입니다.
도망칠 수... 서로 운이 나빴던 걸로 할까요?
밴드 오빠, 아까 너무 좋았어.
망토 속 제 차례군요.
아직도 꽉 찬 느낌이야.
뭔 소리야.
멋진 풍경에서 낚시라 괜찮은 조합인데요?
잠깐만, 이거 이봐.
잠입 시작합니다. 거기입니까? 급속
아, 도발이 쿨이네.
상대편이 다 보입니다.
너무 깝쳤다 이거는.
이곳을 나가는 건 임무를 마친 뒤가 될 겁니다.
아, 감티 세 개 있었네. 어쩔 수 없지 뭐.
서로 눈이 나빴던 걸로 할까요?
아니, 저거 앞으로 들어올 줄은 상상도 못했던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도발쿨이 아깝긴 하네 방금.
거기입니까? 이런, 시간을 좀 지체했으려나?
무슨 소리냐니? 엔조이였던 거야.
이상한 물건은 안 받는 주의입니다만.
요한이 그렇게 좋아? 그 새끼야.
거기입니까? 따라가 보죠. 도망칠 수 없어.
비켜봐, 나 갈 길 바빠.
따라가 보죠. 침대라 조금 그립긴 하네요.
근데 듀오 연습은 안 하시냐해요? 일정이 없냐해요.
많이 했었는데.
도망칠 수 없으면
어? 이거는 키버 갈게요.
준비됐습니다. 활도 다룰 줄은 압니다만 굳이 필요할까요?
생존자 탈락.
사람들을 찾아보죠.
대나무 세 개. 잠깐만, 이거 여기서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다. 연못 띄워보자 한번. 글 먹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타깃은 어디쯤 있으려나? 이건 <clears throat> 인상적이군요. 시원한 바람이 냄새를 감추기 좋겠어요.
아, 존나 멀리 떨어졌어.
생존자 탈락.
이곳의 임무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참가자가 연쇄적으로 탈락시키는 중입니다.
숨어볼까? 잠입 시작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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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위장하겠습니다.
오 초, 삼 초. 어!
숨어볼까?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
아,
생존자 탈락. 현재 참가자는 다섯 명입니다.
자, 어디쯤 있으시려나?
이건 혈액표로 분홍신 가면 되거든요.
급속 잠입 시작합니다. 위장하겠습니다.
생존자
에라이 새끼야. 응? 톤파 들고 있을 때 걸면 안 된다고.
생존자 탈락.
응?
참가자가 연쇄적으로 탈락시키는 중입니다. 현재 참가자는 세 명입니다.
죽은 자는 말이 없는 법이죠.
고맙다 만천.
새로운 타깃이군요. 서로 운이 나빴던 걸로 할까요? 거기입니까?
바로 콤보 먹으면 당연히 안 되지. 근데 바로 콤보 안 막으면 딜각이 아예 없어.
이곳을 나가는 건 임무를 마친 귀가일 뿐. 사람들을 찾아보죠.
그냥 저런 알렉스 미러전에서 기습은 의미가 없음. 상대가 톤파 들고 있으면.
따라가 보죠.
사실 저 아이디도 새라서 발가락으로 한 것 하이요.
제 차례군요. 서로 운이 나빴던 걸로 할까요?
아, 미스릴. 뭐 어떻게 써야 되냐?
자, 열어볼까요?
밑뚝? 양공장 호텔 해가지고 밑, 아, 쇠사슬이 없네. 갈아 마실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쇠사슬 멧돼지에서 뽑는 거밖에 없어.
별 느낌이 없습니다.
잠깐만.
망토스,
잠깐만.
거기입니까? 도망칠 수 없습니다.
잠깐만, 지금. 지금 해야 될 게 그게 아니야, 님들.
자, 열어볼까? 이런, 시간을 좀 지체했으려나? 혼자 생각하기에는 좋아 보이는군요.
지금 해야 될 게 그게 아니야. 빨리 양문장 가서 화약 하나 가져와요. 버건디는 다 다쳐서 못 갔어요. 그리고 신발 바꿔주는 게 나쁘지 않아.
죽은 자는 말이 없는 법이죠.
초보워치라서.
자, 타깃은 어디쯤 가고 있으려나? 활도 다룰 줄은 압니다만 굳이 필요할까요?
이엠피 하나 있어야 되거든요.
죽은 자는 말이 없는 법이죠.
감카를 숲에 없겠지 지금?
자, 타깃은 어디쯤 가고 있으려나? 이런 곳에서 기다려볼까요?
위쪽 가면 하나 있지 않을까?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
이러면 됐어.
곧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안내에 따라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씨발, 내 망카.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도 임무에 중요하지. 조금은 여유로운 것도 좋겠죠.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뭐 둘이 싸워라?
숨어볼까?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도 임무에 중요하지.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괜찮은 시스템이.
안내에 따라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타깃.
싸워. 싸우라고. <laughs>
이곳의 임무는 종료됐습니다.
생존자 사망. 참가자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죽은 자는
현재 참가자는 두 명입니다.
가 걸리면 볼만하겠.
속는 게 다 보입니다.
야, 뭐 더블 기요틴 몇 개 많아 여기.
숨어볼까? 귀찮은 시스템이라고.
잠시 후 보안 콘솔 주변에 최종 안전지대로 조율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딘 방금 곧 빠져가지고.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도 임무에 중요하지.
그래, 저보다 근거 없거든요, 이 친구.
도망칠 수 없습니다.
마지막 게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아이고, 끝났네.
귀찮은 시스템이라고. 급속
울부짖.
거기입니까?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따라가 보죠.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아.
만천? 만천? 만천?
위장하겠습니다.
생존 사망.
컷? 지지.
참가자가 연쇄적으로 탈락시키는 중입니다.
<clears throat> 델크님 나이스. 수고. <laughs> 아, 나이스. <clears throat> <laughs>